안녕하세요. 카니발 개조 맛집 부천의 굿잡카입니다. 오늘의 작업 차량은 카니발 7인승 하이리무진입니다. 7인승 하이리무진은 3세대임에도 굉장히 편안한 차로 널리 알려져 있죠. 그리고 앞쪽으로 레일 연장을 해서 차박을 즐기려고 했는데 뒷공간이 이쪽이 170밖에 나오지 않아요. 원래 170 정도만 나오면은 뭐 이거 가지고는 차박을 하기에 조금 뭐하잖아요. 그래서 왼쪽 거, 지금 바라볼 때 왼쪽에 있는 것은 1열 쪽 앞으로 딱 붙어서 가능한데 이게 지금 작업하기 전의 모습이에요. 레일을 앞으로 연장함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리모컨이 있어요. 하이리무진은 위에 불 켜고 불 끄고 모니터 켜고 끄고 각종 장치를 조절하는 리모컨이 이 조수석 2열 쪽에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가 딱 걸리는 거죠. 그래서 2열 시트가 1열 쪽으로 딱 붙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렇게 레일을 앞으로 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앞으로 더 이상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럼 뭔가 좀 반쪽짜리 작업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작업을 해서 옆쪽으로 창의력을 발휘해서 옆쪽 벽 쪽으로 뺐습니다. 그래서 완성된 모습이 바로 이건데, 하이리무진 그리고 레일 앞 연장, 뒤쪽은 순정하고 길이가 똑같아요. 그래서 앞쪽으로만 연장 25cm 정도가 된 거고, 그리고 이렇게 되니까 뒷부분은 sinking 시트 그대로 두고 7인승 유지가 된 겁니다. 그리고 겉에다가 블랙 엠보싱 커버를 씌워 놓은 상태죠. 이렇게 앞쪽에 아까 걸렸던 이 왼쪽 팔걸이 쪽에 리모컨을 떼버리니까 딱딱 붙어서 뒷공간이 이렇게 넓게 됐습니다. 그래서 9인승하고 똑같은 뒷공간 193이 나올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살짝 보이지만 오른쪽 벽체에 아까 보셨던 리모컨이 별도로 붙게 됐습니다. 요거를 이식을 해가지고 라인을 빼가지고 벽 쪽에다 놨어요. 요거 또 없으면 또 서운하잖아요. 실내 등을 켜고 끈다든가 모니터를 끄고 켠다든가 뭐 각종 다 조절을 할 수 있는 이 리모컨 그냥 버리기엔 너무 아깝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옆쪽으로 빼드리는 이런 서비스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밑바닥을 쭉 다 보시면 이제 완벽하게 중앙에 콘솔 박스까지 쑥 파고 들어가는 앞 연장 레일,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되니까 2열 시트 그대로 좌우 앞뒤 다 되는 시트니까 원래 순정부터 앞뒤 좌우 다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딱 옆쪽으로 컵홀더 뒤쪽으로 걸리지도 않고, 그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조절도 하고 이쪽에 끄고 켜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탑승할 때는 주행 중에는 편안하게 딱 누워서 가실 수 있고, 또 뒤쪽에서 캠핑장 도착했을 때는 1열, 2열 앞쪽으로 딱 붙여가지고 뒷공간 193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뭐 원하시는 매트리스 같은 거 깔고 아무리 키 큰 성인분 두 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마련된 겁니다. 정리해보면 레일 4개짜리 앞쪽으로 25cm 연장해서 2열 시트 앞쪽으로 딱 붙일 수 있게 됐고, 블랙 엠보싱을 깔았고요. 그리고 2열 안전벨트 센서가 없었어요. 안전벨트 센서를 해서 합법 구조 변경 가능하게 했고요. 그리고 바닥에 매트리스 깔았고, 그 다음에 앞쪽에 트램 매트라고 아까 무지개색으로 보였던 거 그거 이쁘게 깔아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